대한구역에서 수상한 물건을 싣고 어디론가 향하는 군인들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 예상치 못한 사고가 발생하게 되는데 come on guys hustle up let's get this thing out we're in an emergency situation mother ship requesting support what is the condition of the pay road what are you telling me to do 그때 화물에 점점 다가가는 군인들, 결국 제우스 좀비에게 전부 몰살당하게 되고, 살아남은 두 명의 군인들은 필사적으로 도망쳐 보지만, 좀비로 변해버린 두 사람은 제우스와 함께 곧바로 라스베가스를 점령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순식간에 좀비 왕국이 되어버린 라스베가스, 용병 출신 주인공 스콧은 민간인들을 구출하는 임무를 수행하게 되고 라스베가스는 봉쇄가 되어버리고 말죠. <놀람> 시간이 흐르고 몇 개월 후 라스베가스에서 생존한 스콧을 찾찾와한한지지제을하하되 되는 다카카 to 한편. 스콧의 딸 케이트는 라스베가스 격리 수영소에서 사람들을 돕고 있었는데요. 같은 시각 좀비로 변한 아내를 죽여 매일 밤 악몽에 시달리고 있었던 스콧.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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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다나카의 제안을 받아들여 팀원들을 모집하기 시작합니다. I'm gonna text you an a d r e s s Be there at 4 p.m. tomorrow. h s in. 첫 번째로 과거 라스베가스에서 민간인 구출에 참가했던 절친 마리아와 절단용 원형톱을 들고 다니는 반대로, 그리고 헬기 조종사 피터스, 좀비 헤드샷 영상으로 유명해진 유튜버 구주망과 그의 동료 체인버스. 마지막으로 독일인 금고 기술자 디터까지. 이렇게 팀원들을 모두 소집한 스콧은 다나카와 접선을 시도합니다. The Vegas Blind. You'll enter the city with a 32-hour window. From there, you'll move down the strip. The safe beneath the South Tower g o m o r a 곧바로 라스베가스로 떠날 준비를 하는 팀원들, 하지만 격리 구역을 지나가기 위해선 딸의 도움이 필요했었는데요. What one thing. 그렇게 케이트의 도움으로 격리 구역으로 향하는 일행들 좀비 구역을 훤히 잘 알고 있는 코요테 릴리를 팀원으로 맞이하게 됩니다. criminals major coyote a l right i'll leave you guys to it what's wrong mom's gone 그때 케이트는 기타가 라스베가스로 떠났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녀를 구하기 위해 팀에 합류하겠다며 고집을 피우기 시작하는데. 수고스는 어쩔 수 없이 케이트를 팀에 합류시키게 됩니다. All right, guys. Let's go. 잠시 후 코요테의 안내에 따라 좀비 왕국으로 향하는 일행들. 하지만. 그들을 위해서 지켜보는 자가 있었으니 바로 좀비의 저왕 제우스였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팀원들은 금고가 있는 건물을 향해 들어가는데 하필 동면 상태에 들어간 수많은 좀비들이 그들을 반기고 있었죠. 앙심을 품은 마틴의계략에 그만 다른 길로 가버리는 체임버스 그후 다시 금고로 향하는 팀원들은 무언가 발견하게 되는데. Here. To me. 다나카의 지시로 다른 팀들이 왔다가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팀원들은 각자 구역을 나눠 일을 맡게 됩니다. 수고시 well, I don't, I don't it. It what what 발전기를 가동하자 금고 에 한발짝 다가가는 팀원들 역시나 좀비가 그들을 맞이하고 있었죠 <laughs> 한편, 바깥의 경계를 맞던 마틴과 콜트는 좀비 퀸과 마주치게 되는데. 사실 다나카의 목적은 퀸의 머리를 이용해 대량 살상 무기를 만드는 것이었는데요. <laughs> 촉박한 시간 속에 서둘러 금고로 향하는 팀원들. Hey, 디터는 직업 정신을 발휘해 금고를 열어보는데. I've done it. I've done it. He d i d i t The only thing that's left is to turn the wheel. 드디어 금고 안을 확인하는 시간. 다나카의 말대로. 현금 2억 달러가 쌓여 있었죠. 하지만 기쁨도 잠시 제우스가 퀸의 시체를 발견하게 되고 좀비 태아가 죽은 것을 보고 빡친 제우스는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자신의 모든 부하들을 데리고 인간들을 쓸어버리기로 말이죠. 그 시각 기쁜 마음에 돈을 챙겨 빠져나가는 팀원들 하지만 케이트가 사라지고 말았는데요. 복수를 하기 위해 무섭게 몰려드는 좀비들과 기타를 구하기 위해 몰래 빠져나온 케이트. 어느새 금고 앞까지 쳐들어온 제우스. 반대로는 맨손으로 제우스와 승부를 벌여야 하지만 역부족이었죠. 그때 제우스의 뚝배기를 후려치고 반대로를 구해주는 디터.

그 곡절 끝에 헬기 앞까지 도착한 두 사람. 하지만 제우스가 어느새 그들을 뒤쫓고 있었고, 코이테는 퀸의 머리로 스콧이 도망갈 수 있게 시간을 벌어주는데. Go! Go! 한편 케이트는 드디어 기타와 만나게 되고. 이곳은 케이트를 구출하기 위해 올림포스 건물에 도착했지만, <목소리> 역 시나 제우 스가 그들을 가만둘 리 없었죠. 정말이지 끈질기게 쫓아오는 제오스. 마지막 발악을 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헬기는 핵폭풍에 휩쓸려 추락 해버리고 스코과 케이트만이 살아남 았는데요. 그때 제우스에게 물린 스콧마저 좀비로 변하고 말죠. 한편 금고에 갇혀있던 반대로는 핵폭탄 낙하 후 베가스에서 빠져나와 돈가방을 들고 근처의 공항으로 향하는데 잠시 후 몸이 급격하게 나빠지는 걸 느끼고 화장실로 들어온 반대로 자신 역시 좀비에게 몰린 사실을 깨닫고 영화는 끝이 납니다. <laughs> 지금까지 넷플릭스 영화 아미 오브 더 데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